자, 구십일 번. 자, 구십일 번은 별 붙여놨어요. 이 문장은 중삼 때 나올 수 있는 문장이고요. 수능까지 연결해서 고이, 고삼까지 나올 수 있는 문장이다. 알겠습니까?
네.
음, 자, 관용적으로 합니다. 자, 우리가 따라해. Not so much A as B.
Not so much
A as B.
A B.
Not so much A as B.
Not so much A S B.
Not so much A as B는 A라기보다는 B다 이런 뜻이에요. 같은 말이 less A than B. 시작. Less A than B. 아니면 more B than A.
More B than A.
More B than A.
More B than A.
자, 우리가 보자. 자, he is tall. He is as tall as me. 였어요. 그는 나만큼 크다. 이 문장이죠. 그래 안 그래요? 그죠? 우리가 as, as로 비교하는 게 무슨 급 비교다? 원급 비교다. 무슨 비교? 원급 비교. 근데 이 as 자리에다가 so as를 썼어요. 뭘 썼어요? So as. so를 쓴 거예요. So. 변형이 됐다면 so야, so. 근데 so 다음에 뭘 썼어? much를 썼지요. 자, 일단은 우리가 as, as부터 봅시다. as, as하고 같은 말이 뭐라고? So as야. 근데 as, as든 so as든 그는 나만큼 키가 크지 않다 그러면 앞에다가 이 자리에다가 not을 써주는 거야. 따라 he is not as tall as me 이렇게 쓰는 거야.
He is not as tall as me.
알겠죠? 그러면 so도 마찬가지니까 he is not so tall as me 이렇게 하겠죠?
네.
그러면 자, 이 문장하고 가까워졌죠? 이해됐어요? 이 사이에 so에다 뭐가 붙었어 지금? much만 붙은 거야. 뭐가 붙었어요? Much. 이해되셨어? 뭐가 붙었다? Much. 자, 그래서 so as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not이 없다고 보면 much가 없다고 보면 따라 he is so the scholar. 그는 학자다. 뭐만큼? 비즈니스맨인 것만큼 학자다. 이렇게 하죠. 자, 근데 not much가 붙으면 비즈니스맨이라기보다는 학자다. 이렇게 합니까? 아니죠. 뭐다? 학자. 이게 A야. 자, 그는 학자라고 하기보다는 뭐다? 비즈니스맨이다. 이렇게 해석하죠. 이해됐어요? 됐어? 문법 시간에 배웠어요. 자, 그러면 이 문장에서 품사론을 따져가 보자.
자, 해석해 볼까? 따라 he is not so much as, uh, so much a scholar.
He is not So much a scholar.
Scholar는 뭐라 했어요? 학자다. As a businessman. 그는 학자라기보다는 뭐다? 사업가다. 이 말이지? 음, 자, 주어는 뭡니까? He. 동사는 is. 비동사를 봤다 뒤에 뭐 나온다? 보어. 보어의 품사는 명사나 형용사. 어디 있어요? Scholar. Scholar가 보어라는 거야. 그러면 not so much as는 뭐겠어? 다 부사의 덩어리야. 뭐라고요? 부사의 덩어리라. 쉽죠? 항상 문장은 팔품사와 몇 형식? 오형식으로 끝난다. 알겠죠? 음. 자, 뭐라기보다는 비즈니스맨이라기보다는. 자, 이거 몇 형식? 이형식 문장이다. 이해되셨어요? 음, 정리.